안녕하세요. 영어 그림책 소개하는 줄스입니다. 오늘은 2020년 칼데콧 아너상을 받은 책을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아주 따끈따끈한 신작입니다. 작년에 나왔거든요. 그런데 그 책을 소개하기 전에 먼저 칼데콧상에 대해서 잠깐만 이야기를 하려고요. 그러니까 칼데콧상은 미국에서 그 전에 영어로 출판된 책에게 주는 상인데 랜돌프 칼데콧이라는 영국의 일러스트레이터의 이름을 따와서 주는 상이에요. 어떻게 보면 그림책의 글보다는 그림에 주는 상이라고 볼 수 있고요. 이 상을 받은 일러스트레이터들은 굉장히 큰 영광으로 생각을 하고 있죠. 칼데콧상은 영국 일러스트레이터의 이름을 따왔지만 미국 건축가가 만든 상이에요. 1937년에. 그래서 자격 조건이 있어요. 미국에 살고 있거나 미국 국적을 가진 작가에게만 수여하는 상이에요. 약간 영화에서 아카데미상 같은 느낌? 그림책에게 주는 아카데미상? <laughs> 그렇게 세계적인 작가들에게 모두 다 주는 상이라고 볼 수는 없거든요. 또 칼데콧상과 함께 영국에는 케이트 그리너웨이라는 상이 있는데 그것도 역시 영국 일러스트레이터 케이트 그리너웨이 이름을 따서 만든 상이고요. 거기도 역시 매년 상을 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상을 받은 책들은 일단 그림은 굉장히 뛰어난 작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또 상을 주는 그 조건에도 책의 내용과 글과 그림이 얼마나 잘 시너지를 내는지도 들어있기 때문에 그 상을 받은 책들은 일단 믿고 아이들에게 읽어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미국과 영국의 그림책에게 주는 상이 있다면 좀 전 세계적으로 주는 상이 있는데 매년 볼로냐에서 국제아동 도서전이 열리거든요. 근데 거기에서 리가치 상이라고 전 세계의 그림책에게 주는 상이에요. 그래서 우리나라 작가들도 2011년부터 시작해서 계속 꾸준하게 상을 받고 있고요. 한국 그림책도 세계적인 수준에 도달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그러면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2020년 칼데콧 아너 수상작 Bear Came Along입니다. 이 책의 작가는 Richard T. Morris, 그리고 그림을 그린 이는 LeUyen Pham이에요. 표지에서 보시면 알 수 있듯이 새로운 곰 캐릭터예요. 굉장히 귀엽거든요. Bear Came Along은 해석을 약간 곰이 왔다? 곰이 나타났다? 이 정도로 해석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림책 중에 겉싸개가 있는 책들이 있어요. 그 board book 말고 겉싸개가 있는 책들은 항상 벗겨보셔야 돼요. 왜냐하면 그 작가가 하지 못한 얘기를 그 안에다 숨겨놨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 책도 마찬가지로 겉싸개를 열어보시면 이제 겉에는 숲의 그림이 배경이 되고요. 안에는 강 그림이 배경이 됩니다. 그리고 책을 보실 때 이렇게 한 면만 보시지 말고 완전히 쫙 펴서 전체 그림을 하나로 보시는 것도 좋아요. 근데 그렇게 보게 되면 바깥쪽 겉싸개에는 곰이 모험을 하면서 만날 수 있는 여러 가지 동물들의 힌트가 나와 있고요. 겉싸개를 벗기면 곰이 여행하며 만날 동물들의 얼굴이 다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내용을 조금 소개해 드릴게요. 숲속에 강이 흐르고 있었어요. 근데 그 강은 아무도 강인지 모르고 그게 왜 흐르는지도 모르고 흐르고 있는지도 모르는 강이었어요.
Once there was a river that flowed night and day, but it didn't know it was a river until
어느 날 곰이 그 강이 너무 궁금했던 거죠. 그래서 물을 만지려고 통나무 위에 올라갔다가 손을 뻗습니다.
Bear came along. Bear was just being curious.
그러다가 통나무가 부러지는 바람에 강물 속으로 풍덩 빠지게 돼요.
When he realized what the river could do, but he didn't know he was on an adventure until
곰은 이제부터 모험이 시작될지 그땐 미처 몰랐죠. 개구리가 나타나기 전까지는요.
Froggy hopped on. Froggy was a lonely frog who was looking for a friend, but she didn't know how many she had.
이제부터 다른 친구와 모험을 시작하게 됩니다. 처음으로 만난 동물은 개구리지만 그 이후에 만난 동물들도 많이 있어요. 뭐 거북이라던가, raccoon, 너구리라던가, 아니면 duck, 오리라던가 막 여러 마리를 같이 만나서 통나무 위에 같이 타고 모험을 하게 돼요. 어디로 가는지는 모르죠. 강물이 그냥 흐르는 대로 가고 있어요. 이 책의 또 재미있는 점의 한 가지가 다음 페이지로 넘기기 전에 다음에 나올 동물들의 힌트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그 힌트를 보면서 동물이 어떤 동물 나올까? 조그만 부분만 보고 맞출 수 있는 것도 재미라고 할 수 있고요.
다 타고 나서 통나무를 타고 가다가 강의 끝에서 뭔가를 만나요. 바로 폭포. 거기까지 갈 때까지 되게 역동적인 느낌이 들거든요, 글이. 그래서 그 부분을 읽어주실 때는 굉장히 역동적으로 읽어주시고,
The raccoons dropped in. The raccoons were so excited about the twists and turns ahead, but they didn't know they had to be careful.
또 폭포를 만나서 깜짝 놀란 동물들의 표정이 나오는데 그것도 정말 예쁩니다. <laughs> 역시 상 받을 만한 그림이라고 생각해요. 귀엽기도 하고 또 그 동물들의 표정이 너무 잘 그려져 있거든요. 폭포에서 떨어지는데 뭐 큰일이 생기는 거는 아니고요. 떨어지는 장면도 너무 재밌어하고, 그리고 그 떨어진 이후에 다른 동물들을 만나게 되는데 그 동물들과 어울려 굉장히 잘 지내게 된다는 이야기예요. 이 책에는 또 지도가 나와 있는데 맨 앞에는 흑백으로 되어 있는 지도예요. 강만 그냥 파란색으로 흐르고 있거든요. 잘 찾아보시면 곰도 있고요. 그런데 맨 뒤에 나오는 지도는 굉장히 컬러풀해요. 그래서 그 지도를 보여주시면서 아이들에게 한번 질문을 던져보세요. 앞에 있는 지도는 색깔이 없는데 뒤에 있는 지도는 색깔이 굉장히 많네. 너무 예쁘다. 왜 이렇게 변했을까? 이런 식으로 물어봐서 아이들이 한 번 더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주시고요. 일러스트레이터 LeUyen Pham이 본인이 다문화 가정에서 자라고 또 자기의 자식들도 그렇고 혼혈이기도 하고 다름이 아름다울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메시지를 전해주고 싶어하는 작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글을 받아들고 굉장히 기뻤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예쁜 그림으로 이 책을 완성하고 상까지 받을 수 있지 않았을까 생각해요. 이런 그림책을 통해서 아이들이 다문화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나와 다른 사람에 대해서 받아들이게 되고 그것이 얼마나 아름다운 것인지에 대해서도 생각할 수 있게 된다면 그게 바로 그림책을 읽어주고 또 그 쉬운 그림책을 통해서 아이들에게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가 아닐까 생각해요. 도서관에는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나온 지가 얼마 안 돼서. 근데 도서관에서 구하실 수 있거나 아니면 책을 구입하실 생각이 있으시다면 아이들에게 재미있게 읽어주시길 바랍니다. 아니면 유튜브 reading 영상도 분명히 나와 있을 테니까 그것도 참고하셔서 전체 다 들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은 2020년 칼데콧 아너를 수상한 Bear Came Along 책 소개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